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주술티비 마옥괴가 백삼십오 개예요. 요거 이제 인천광역시장님이 조금 지원도 많이 해주셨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주술티비가 이제 대야 돌리면서 모은 마옥석도 한 이백이십구 개 되는데요. 요걸로 주술티비 정했습니다. 반지쌍 설화마옥 팔찌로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요. 일단 한 짝은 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짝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마옥괴부터 만들어 볼게요. 마옥괴 재련 이백이십구 개 가자. 자, 마옥괴 이백 개 됐고요. 설화 마옥 팔찌 저격입니다. 팔찌, 마옥 팔찌 제작 가자. 자, 실패. 갈게요. 다음 팔찌 제작. 자, 마옥괴 하나당 현재 가격 만 천 원입니다. 일 트당 어, 괜찮은데? 싸졌는데? 원래 육만 원이었거든요? 오케이. 가볼게요. 오늘 그냥 멸망전 갈게요. 오늘 설화마옥 팔찌 만듭니다. 가자. 싼데? 이러니 설화마옥 팔, 진설화마옥 팔찌 이러니 가격이 떨어져 있지. 백 개면, 아니 열 개면 십만 원, 백 개 해봐야 백만 원밖에 안 해요. 오케이. 갈게요. 오늘 설화마옥 팔찌 만들게요. 가자. 자, 마옥 팔찌부터 안 뜹니다. 가자. 주티 한번 떴거든요. 야, 안 떠요. 비용이 싸기 때문에 주술티비 개인 사비를 털어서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바, 방패는 뭐예요?
방패도 있어? 방어구, 아, 옷. 가자. 자, 열 번째. 그러니까 마옥 팔찌도 안 떠요, 잘. 자, 자. 여기서 불탄가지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? 지금 되게 안 뜹니다. 마옥석 이백 개 먹방. 지금 팔십 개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지금 마옥 팔찌에서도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? 자! 일단 마옥 팔찌가 떴고요. 자, 여기서 불탄가지와 조합을 해서 설화 마옥 팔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옥무기 강화, 장신구 강화, 팔찌 강화, 가즈! 자, 열 개랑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강화할 때 열 개랑 또 불탄가지 하나를 같이 가져가거든요. 자, 계속 갈게요. 자, 자, 진짜 안 뜨는데요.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마을 팔찌 나왔고요. 불탄가지 하나 살게요. 원래 천 원이었는데 비싸졌어요, 요새. 자, 가볼게요. 마옥, 설화 마옥으로 가는 데는 마옥석 열 개와 불탄가지 한 개입니다. 강화. 가즈. 자, 안 됐고요. 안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이백 개 순삭이 됐습니다. 더 이상 안 할게요. <laughs> 이상 설화 마옥 팔찌 저격 마옥석 이백 개 먹방은 실패를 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